오늘도 잠들지 못하고 한참은 뒤척이셨나요? 힘겹게 잠들어도 금방 깨고 다시 잠들지 못해 힘드시다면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나이가 드니 잠이 없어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며 매일 밤을 뒤척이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불면증은 단순히 잠이 부족한 것을 넘어 우리 몸과 마음의 상상 이상의 치명적인 도구로 작용합니다. 치매 위험은 물론 혈압과 혈당을 망가뜨리고 심장병까지 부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지금 수면제에 의존하고 계시거나 매일 밤이 두렵고 낮에는 무기력함에 시달리고 있다면 이 영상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1분만 더 집중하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 검증된 불면증 해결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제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우리 몸의 건강은 질 좋은 수면에서 시작된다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잠이 드는 동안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청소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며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고 기억력을 강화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이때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죠. 하지만 불면증으로 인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이 모든 중요한 과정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잠 못 드는 밤이 길어질수록 뇌 속에는 치매를 유발하는 노폐물이 쌓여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져 만성적인 불안감과 우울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면역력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혈압과 혈당 조절 기능이 망가져 당뇨병과 고혈압이 악화되거나 새롭게 발병할 위험까지 커집니다. 특히 노년층의 불면증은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는데 잠 부족은 이 과정을 가속화시켜 인지 기능 저하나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잠이 부족하면 낮 동안 졸음이 쏟아져 낙상사고의 위험도 높아지죠. 이렇게 불면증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많은 분들이 잠이 오지 않으니 어쩔 수 없다며 수면제에 의존하곤 합니다. 물론 급성 불면증에는 수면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제는 장기 복용할 경우 의존성이 생기고 낮 동안 졸음, 기억력 저하, 심지어 섬망이나 환각 같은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약의 힘을 빌려 억지로 잠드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능력을 되찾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불면증 해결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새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었는데 새벽에 눈을 번쩍 뜨고는 다시 잠들지 못해 시계를 보며 한숨 쉬는 경험 말입니다. 또는 잠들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 피곤함에 지쳐버리기도 하죠. 이처럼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것을 넘어 우리의 낮 시간까지도 엉망으로 만듭니다. 집중력은 흐트러지고 작은 일에도 짜증이 나며 매사에 의욕이 없어지는 등 정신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장기적으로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불면증의 원인을 단순히 스트레스나 나이 탓으로만 돌리곤 합니다. 물론 스트레스나 노화도 중요한 원인이지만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우리 몸속의 수면 스위치가 고장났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은 외부의 빛과 온도, 그리고 우리 내부의 생체 시계에 맞춰 잠들고 깨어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섬세한 시스템이 어떤 이유로든 균형을 잃게 되면 불면증이 찾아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낮 동안 햇볕을 충분히 쬐지 못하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불빛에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잠들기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저녁 늦게 카페인이나 알코올을 섭취하는 습관도 수면 패턴을 망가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더 이상 불면증 때문에 고통받지 않아도 됩니다. 약물이나 복잡한 치료 없이도 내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능력을 되찾아줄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비법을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몸의 가장 강력한 수면 스위치가 숨어있는 귀 옆 혈자리를 지압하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귀는 온몸의 경락과 연결되어 있어 귀 주변에는 수면을 유도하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아주 중요한 혈자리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혈자리들을 정확하게 찾아 지압해주면 뇌파가 안정되고 심박수가 편안하게 내려가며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혈자리를 정확히 알려드리고 가장 효과적인 지압법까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혈자리는 안면혈입니다. 이름 그대로 편안한 잠을 의미하는 이 혈자리는 귀 뒤쪽, 턱관절과 목이 만나는 오목한 부분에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귀 뒤를 만져보면 턱뼈와 목 근육 사이에 움푹 들어간 곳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돕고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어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이 목과 어깨가 늘 굳어 있고 머리가 무겁다고 호소하시는데 안면혈 지압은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신체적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지압하는 방법은 검지 손가락을 안면혈에 대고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작은 원을 그리며 10초간 마사지해 줍니다. 5초 쉬었다가 다시 10초간 반복하는 것을 3회 정도 반복해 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약간 시원하거나 찌릿한 느낌이 드는 정도의 강도가 좋습니다. 두 번째 혈자리는 풍지혈입니다. 바람이 모이는 연못이라는 뜻을 가진 풍지혈은 귀 뒤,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지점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목과 머리가 연결되는 부분에 움푹 들어간 곳입니다. 이곳을 찾기 어려울 때는 양손 엄지손가락을 귓불 뒤쪽에서 시작하여 머리 뒤쪽으로 쭉 따라 올라가면 머리뼈 아래 움푹 파인 곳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풍지혈입니다. 풍지혈은 뭉친 뒷목 근육을 이완하고 머리로 향하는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두통과 어깨 결림을 완화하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뇌를 맑게 하여 숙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머리 전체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지압하는 방법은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풍지혈을 지그시 누른 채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듯 5초간 지압하고 5초 쉬는 것을 5회 반복해 주세요. 누를 때 머리 전체를 받쳐 올리듯이 지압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혈자리는 이문혈입니다. 귀 구멍 바로 앞 턱관절이 움직이는 자리에 위치한 이 혈자리는 귀 주변의 긴장을 풀어주고 턱의 압박감을 완화하여 편안한 잠을 유도합니다. 이곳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검지 손가락을 귀 구멍 바로 앞에 대고 입을 벌렸다 닫았다 해보는 것입니다. 손가락 끝에서 움직이는 턱관절을 느낄 수 있을 텐데 그 부분이 바로 이문혈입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턱관절에 긴장이 쌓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문혈 지압은 이런 턱의 긴장을 풀어주어 얼굴 전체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편안한 상태로 잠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곳을 지압하면 귀 울림이나 턱관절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며 불안감으로 인해 무의식적으로 턱을 꽉 다무는 습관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지압하는 방법은 검지 손가락으로 이문혈을 누른 채 위아래로 5초간 가볍게 문지르고 5초 쉬는 것을 3회 반복해 주세요. 너무 강하게 누르기보다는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혈자리를 잠들기 약 30분 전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족욕이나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병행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족욕은 몸의 하체를 따뜻하게 하여 혈액을 발 쪽으로 집중시키고 머리에 열을 식혀주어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잠들기 전 5에서 10분 정도 간단한 목과 어깨 스트레칭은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풀어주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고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독서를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뇌는 잠들기 전 정보를 정리하고 휴식을 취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수면 리듬을 정상화하고 몸이 자연스럽게 잠들도록 돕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한 잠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잠은 우리 모두의 권리니까요. 또한 이 지압법은 혈압이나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불면증은 혈압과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숙면을 통해 몸의 긴장이 완화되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낮아지면 혈압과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약물에 의존하지 않는 자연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부작용 걱정 없이 안심하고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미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지압법은 혈액순환 개선과 긴장 완화를 통해 전반적인 신체 컨디션을 좋게 만드는 데 기여하므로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주변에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혼자 아파하는 것보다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 특별한 지압법을 통해 잠 못 드는 밤을 이겨낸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70대 초반의 박 선생님은 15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며 수면제를 달고 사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잠을 설치기 일쑤였고 낮에는 늘 멍하고 무기력함에 시달리셨죠. 그러다 우연히 이 지압법을 알게 되어 반신반의하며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효과를 느끼지 못했지만 2주쯤 지나자 잠드는 시간이 점점 짧아지고 한번 잠들면 깨지 않고 아침까지 숙면을 취하는 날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3달 후 박 선생님은 의사와 상담하여 수면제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 6개월 뒤에는 완전히 수면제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셨습니다.
잠을 되찾으니 얼굴에 혈색이 돌고 낮에는 활기차게 활동하며 좋아하는 취미 생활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60대 후반의 이 여사님은 불면증 때문에 밤마다 불안감과 우울감에 시달리셨습니다. 잠을 못 자니 매사에 의욕이 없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죠. 이 여사님도 이 지압법을 꾸준히 하면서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편안한 음악을 듣는 습관을 병행했습니다. 몇 주 만에 잠의 질이 확연히 좋아졌고 불안감도 많이 사라져 예전의 밝은 모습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처럼 꾸준함과 믿음만 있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불면증을 극복하고 건강한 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올해 60대 중반의 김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수십 년간 사업을 하시며 스트레스가 많으셨던 김 사장님은 은퇴 후에도 불면증 때문에 밤을 지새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잠들기 어렵고 겨우 잠들어도 새벽 2, 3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져 그 뒤로는 아무리 애써도 다시 잠들 수 없었다고 합니다. 낮에는 늘 피곤하고 머리가 맑지 않아 좋아하는 독서나 등산도 즐기기 어려우셨죠. 병원에서는 가벼운 우울증 증상도 보인다고 진단했습니다. 김 사장님은 약물 치료는 부담스럽고 자연적인 방법을 찾던 중 저희 노후레시피 채널의 지압법 영상을 보고 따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잠들기 전 10분 정도만 귀 옆 혈자리를 지압하는 것을 반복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눈에 띄게 짧아졌고 새벽에 깨는 횟수도 확연히 줄어든 것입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잠에서 깨더라도 예전처럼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아니라 괜찮아, 다시 잠들 수 있어 라는 편안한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압과 함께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가벼운 명상을 시작한 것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6개월이 지난 지금 김 사장님은 거의 매일 밤 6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고 계십니다. 덕분에 낮에는 에너지가 넘치고 사업을 할 때보다 훨씬 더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시다고 합니다. 잊었던 웃음도 되찾고 아내분과 함께 여행도 자주 다니신다고요. 김 사장님은 이 지압법이 자신에게 인생을 바꾼 기적의 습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분의 사례는 모두 여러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분들이 특별한 방법이나 비싼 치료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직 꾸준함과 믿음을 가지고 이 지압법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불면증은 여러분 혼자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이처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으로 불면증을 극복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작은 노력이 쌓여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잠 못 드는 밤을 희망의 아침으로 바꾸는 힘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저희 노후 레시피는 그 힘을 일깨워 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약물에 대한 걱정이나 불면증으로 인한 고통이 너무 커서 좌절하고 계시다면 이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작은 지압 동작 하나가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높이고 나아가 삶의 모든 측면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잠 못 드는 밤은 이제 그만. 편안한 숙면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몽테뉴는 잠은 인생의 절반을 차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잠의 질이 우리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는 깊은 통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귀 옆 혈자리 지압법은 단순한 지압을 넘어 잠 못 드는 여러분에게 숙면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안겨줄 희망의 지압법이 될 것입니다. 부디 꾸준히 실천하셔서 매일 밤 평온하고 깊은 잠을 주무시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명종 소리에 억지로 눈을 비비며 일어나는 아침이 아니라 창문으로 스며드는 햇살에 기분 좋게 눈을 뜨는 아침을요. 머리를 짓누르던 안개가 걷힌 것처럼 정신이 맑고 몸은 솜털처럼 가벼워져 오늘 하루를 무엇으로 채울까 설렘이 가득한 그런 아침 말입니다. 불면증으로 인해 잃어버렸던 활기찬 낮 시간을 되찾고 가족들의 얼굴을 보며 진심으로 웃을 수 있는 여유. 이것이 바로 건강한 잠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물론 몇몇 분들은 수십 년간 앓아온 불면증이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될까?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하지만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매일 밤 10분 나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작은 시간이라고 말입니다. 부작용 걱정 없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며 믿져야 본전이라는 편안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세요. 오늘 밤 알려드린 세 가지 혈자리를 모두 기억하려 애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저 가장 누르기 편했던 한 곳, 예를 들어 안면혈이라도 좋습니다.
잠자리에 누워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하며 5분만 지그시 눌러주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 기적을 만듭니다. 잠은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가장 강력한 명약입니다. 약물에 의존하기보다 내 몸이 가진 자연 치유력을 깨워 건강한 잠을 되찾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노년 건강의 지혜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릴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노후레시피 채널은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곳이 아닙니다. 병원에 가기 전에, 약에 의존하기 전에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지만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알짜배기 건강 정보들로 가득합니다. 저희는 여러분께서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지키는 주치의가 될 수 있도록 돕는 건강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 노후레시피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음식, 운동, 마음 관리 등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다양한 지혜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되찾은 숙면의 효과를 두 배로 만들어줄 아침 혈당을 안정시키는 기적의 차 한 잔 레시피를 공개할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 건강한 지혜를 나누는 저희 노후레시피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다짐이나 경험을 나눠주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같은 작은 다짐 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내일을 저희 노후레시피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